강은 수의 대소관계야. 수의 대소관계. 자, 얘는 뭐냐면 누가 크고 누가 작냐 이런 관계를 대소관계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1번. 자, 수의 대소관계. 자, 일단 첫 번째 1번. 자, 우리가 양수는 앞으로 가는 수고 0은 그대로 있는 수고 음수는 뒤로 가는 수야. 따라서 양수가 0보다 크고 음수보다 0이 크다. 이렇게 나타낼 수 있지. 그치? 그래서 두 번째 이제 보면 선생님이 수직선 예를 들어서 그거 보면 자, 가운데 0이 있고 원점 0이 있고 플러스 1, 플러스 2, 플러스 3, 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있으면 아, 이렇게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거고, 그죠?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진다는 거 알 수 있어요. 당연히 플러스 3은 마이너스 3보다 크죠. 오른쪽에 있을수록 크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 두 번째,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는 수가 큰 수다. 그죠? 따라서 왼쪽에 있는 수는 작은 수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양수를 이렇게 살펴보니까 양수는 자, 부호를 떼고 생각한 수를 우리가 절대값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양수끼리는 절대값이 클수록 크죠. 클수록 큰 수다. 맞죠? 그래서 플러스 1보다는 그죠? 플러스 3이 더 큰 수잖아요. 맞죠? 자, 네 번째. 자, 음수를 살펴봤더니 음수끼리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큰 수죠. 지금 선생님 보니까 마이너스 3보다는 마이너스 1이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3보다는 마이너스 1이 크단 말이야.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절대값으로 쳤으면 얘는 절대값이 3이고 얘는 절대값이 1이잖아요. 절대값이 작을수록 큰 수다라는 게 특징이죠. 그죠? 자, 2번. 부등호의 사용.
자, 부등호의 사용을 보면 이런 거죠. 선생님이 예를 들어서 A는 B보다 크다 하면 이렇게 부등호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얘는 A는 B보다 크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 A는 B 초과이다랑 같은 말이죠. 그죠? 1번. 2번. 이렇게 돼 있으면 A는 B보다 작다. 그죠? A는 B 미만이다 를 표현한 부등호예요. 부등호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부등호로 어떻게 사용하냐? 아, 미만이다 혹은 작다 하면 이렇게 나타낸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는 이렇게 돼 있으면 A는 B보다 크거나 같다. 그죠? A는 B 이상이다. 하나가 더 있어요. 하나가 더 있어요. 뭐가 더 있냐면, 자, 얘는 크죠? 같죠? 작은 것 빼고 다죠? 그래서 A는 B보다 작은 것만 뺄 거니까 작지 않다라고 표현해요. 작지 않다라고 표현한다. 그죠? 아, 요게 하나 더 들어간다. 네 번째, 요렇게 돼 있으면요. A는 B보다 작거나 같다. 요렇게 표현하고요. 그죠? 두 번째, A는 B 이하이다. 이렇게 표현하고요. 자, 작다, 같다. 큰 것만 뺐으니까 A는 B보다 크지 않다 라고 표현해요. 아, 복잡하죠? 그러면은 선생님이 요거를 요렇게 내려볼게요. 여기로. 너희도 요 밑에다 쓰세요. 3번, 4번을. 됐죠? 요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네 가지 요렇게 부등호가 있다. 그래서 네 가지 부등호가 요렇게 있다. 그죠? 이렇게 네 가지 부등호 알아두시면 됩니다. 부등호 이렇게 사용한다. 이런 말이 나오면 부등호 요렇게 사용한다 정도 아시면 됩니다. 자, 그럼 1번부터 필기할게요. <clears throat> 자, 2번 또 필기할게요. 이렇게. 또 맞아. 여기 필기할게요.
자, 이제 문제 풀어봅시다. 이제 답 맞춰볼게요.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나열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 일단 절대값이 있으니까 얘는 그냥 1인 거죠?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뭐라고 했냐면 일단은 양수보다 음수가 작아요. 자, 그리고 얘는 2.4기 때문에 절대값이 얘가 작으니까 얘가 더 큰 수예요. 음수끼리 따졌을 때는. 따라서 마이너스 4 제일 작고요. 마이너스 5분의 12, 그죠? 11분의 6, 그 다음에 절대값 1. 그냥 1이라고 쓰면 안 돼요. 주어진 수니까 주어진 그대로 수를 쓰셔야 돼요. 요렇게. 여기까지. <clears throat> 다음을 부등호를 사용해서 나타내어라 그랬어요. 그러면 A는 3분의 2 초과고요. 2분의 7보다 크지 않다니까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타내면 돼요. 이걸 따로따로 나타내면 안 되고요. 이렇게 한 덩어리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자, 3번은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는 거죠? 그 다음에 5분의 6 미만인 거죠? 그럼 얘가 1.2니까 요 안에 들어가는 정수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개 이렇게 돼요. 끝.